지난주에는 그 효에 대해서 미가 얼마나 중요하고 현재 미래의 세계는 미의 세계라는 것을 강조하는 그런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은 <clears throat> 중요한 포인트 중에 하나가 인간이 어떻게 살아야 되고 인생의 순례의 길을 어떻게 걸어야 되는지 그걸 내가 또 총체적으로 설명을 해볼까 합니다. 인간이 어떻게 사는 게 인간인가? 그러면 인간이 어떻게 돼간 것이 인간인가? 그래서 세상 만물은 전부 다 나무 밑에 나무가 자랄 수가 없어. 성장할 수가 없고, 짐승 밑에 짐승이 성장을 못해. 동물들도 자기 주변에 있으면 가만두질 않아요. 자기가 먹을 것이 없으니까. 그런데 우리 인간은 이 인간에 의해서 인간이 되는 거야. 인간에 의해서. 그래서 소위 우리는 타락된 인간, 때 아닌 때에 그 때의 것을 바라는 그 욕심 때문에 타락이 되는데, 우리 인간이 해야 할 최종 목적이 뭐냐면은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데 그 말씀을 받고 구원을 얻는 과정이 인생의 전체야. 그러니까 인간이 구원받는다. 그러면 어떻게 구원받을 거냐? 지금까지 모든 종교가 그렇게 구원에 대해서 이야기를 많이 했지만은 우리 원리에서 말한 구원은 아주 간단 명료해요. 메시아를 만나는 것과 메시아를 모시는 거야. 그 다음에 원죄를 벗고 따라가는 건데 메시아를 어떻게 만날 거야? 만날 길이 없어, 메시아를. 메시아를 어떻게 모실 거야? 이것이 우리 인생의 최고고 마지막 목표 정점인데, 그럼 어떻게 돼서 메시아를 만나면 나는 어떻게 되느냐? 하나님의 마음을 읽을 수 있는 경지까지 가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청사진을 읽을 수 있는 경지까지 가는데 그때 되면 하나님이 친구가 돼요. 친구가. 그러니까 그 친구가 되는데 그 친구가 되면은 이 심정이다, 심정일체라래, 그거 보고. 근데 어떻게, 그 다음 그래서 제1단계가 뭐냐면 메시아를 만나야 되는데, 메시아를 만나는 그 과정이 메시아를 위한 기대라 그래요. 그 메시아를 위한 기대를 소위 우리가 말해서 믿음의 기대와 실체의 기대, 잃어버린 것을 다시 찾아가는 과정이 메시아를 만나는, 기다리는 거거든. 그러면 그 아담과 해와가 타락해서 그 아담 가정을 중심한 복귀 섭리에서 그러면 그 믿음의 기대, 실체의 기대를 세우면은 그 사람이 메시아가 되느냐? 누가 메시아냐 말이야. 예수님과 같은 메시아가 누구냐 이거야. 그리고 메시아는 언제 나올 거냐? 세상이 다 평정되고 세상이 다 이렇게 기대를 이루어지면 메시아가 올 것인가? 그래서 사실은 야곱 때에는 완전히 그 믿음의 기대, 실체의 기대를 복귀를 했지만 메시아가 안 온 거야.
이제 그런 걸 생각할 때, 그럼 또 예수님은 언제냐? 예수님이 메시아인데 예수님 언제 왔냐면 세례 요한이 난 이후에 왔단 말이야. 6개월 후에. 예. 그러니까 전혀 온 거야. 그 예수님은 전에 오기도 하고 메시아는 후에도 오는데 그 메시아를 위한 기대를 세움으로써 오면 어떤 현상이 벌어지냐. 그러니까 메시아를 이렇게 모실 수 있는 그런 기대를 세우는 게 우리 가는 길인데, 그럼 우리가 지금 우리 원리 속에서 그 이제 단순하게 말씀을 받고 원죄를 벗고 이렇게 하면 구원받는다. 그러면은 참부모님 가정부터 떠났단 말이야. 활동을 안 하고 반대편에 섰단 말이야. 그럼 무엇이 그 구원받은 거야? 구원이 뭐냐 이거야. 그래서 그런 분야에서 우리가 질문을 던지는 시대가 왔어요, 현재. 그래서 현재 그 메시아를 만나는 과정은 누구든지 가야 할 길이고 기회가 주어지는데 메시아를 어떻게 모실 거냐 하는 것이 우리 질문이란 말이야. 다시 말하면 <clears throat> 믿음의 기대와 실체 기대를 우리가 정립시키는데 그것을 완성했더라도 구원의 길이 맞느냐 그 말이야. 구원의 길이. 그래서 축복을 받고도 다른 교회 다닌 놈들, 다닌 사람들, 또 축복을 받고도 반대편에 선 사람들, 또 다닌 둥 만둥 한 사람들, 또 축복을 받았다는 자존심 때문에 그냥, 그 뭐랄까, 그것이, 그냥 활동도 안 하고 이렇게 계속 죽을 때까지 산 사람들. 이걸 어떻게 우리가 평가를 할 거야? 그래서 예수님 말씀이 천국은 탈취한 자의 것이라 했어요. 탈취한 자. 세례 요한을 하나님이 이미 제정을 해놓으시고 예수님이 오시면은 예수님을 중심 삼고 복귀 섭리를 이루라는 계획 청사진이 서 있단 말이야. 근데 세례 요한이 예수님 가는 반대편을 서버리니까 누구를 세워? 베드로를 세운 거야. 예. 베드로를 세워가지고, 그러니까 베드로는 계획이 없던 사람이야, 그 사람이. 원래 뭐 찌끄레기랄까, 뭐랄까, 그 없던 사람인데 그 사람이 제일 제자 자리에 온 거야. 그냥 가르치지도 못했고 좋은 가문도 아니고 그 교회도 못 가지고 어부들은 냄새가 나니까. 그런 그 어부했던 사람을 제일 제자로 삼았던 것은 그 무슨 뜻이냐 이거야. 예. 그래서 우리 교회에서는 제일 소생기 우리 신앙인데, 소생기 신앙은 보통 이래요. 나는 죄를 지어버렸으니까, 이미 죄를 지어버렸으니까 나는 끝났어. 교회도 안 나오기도 하고, 나오더라도 죄책감에 의해서 살아요, 평생을. 참, 일시에 그 잘못한 것을. 그러면 그게 정상인가? 그게 소생기적 그 신앙이라고. 다른 교회에 다닌 사람들은 전부 다 멸망해야 할 사람이고, 지옥 갈 사람이고, 딴 교회, 딴 저기는 다 없어지고 통일교회로 통일돼야 된다. 이렇게 보고 있어요.
하나님이 바란 거냐 이거야. 그 소생기적 신앙이라 그래. 그럼 장성기적 신앙은 뭐냐? 우리가 갈 때 누가 실적을 많이 세우냐가 중요하다. 실적을. 누가 실적을 많이 세워가지고 하늘 앞에 바칠 거냐. 그럼 이 사람은 80만큼 실적을 세우는데 축복가정은 20만큼 실적을 세웠어요. 그럼 하나님이 누구를 좋아하겠어? 누구를 선택하겠어? 판단을 해봐. 그러니까 내가 이미 잘못이 있고 내가 좀 부족하고 그러지만 간다 해야 이대로 가, 이 길로 간다는 거야. 그러니까 나는 죄가 없어. 죄가 있든 없든 하나님 판단해. 예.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말씀을 듣고 말씀대로 살려고 노력하며 내가 노력해서 모든 그 실적을 세우는 그런 과정이 인생의 순례의 길이다 그 말이에요. 예. 나는 뭐 잘못됐으니까 자기를 포기해버린다니까. 그게 소생기적 신앙이야. 예. 그래서 누구든지 선행을 하고 선한 길을 걸으면은 구원을 받을 수 있어요. 있는데 이 조건과 과정이 필요해요. 다시 말하면 원죄를 벗는 과정이 필요하단 말이에요. 그러면 영계에 가도 하나님이 환영을 한 거야. 너 고생 좀 하고 왔구나 말이야. 이렇게 보는 것이 그 원리 그 우리가 생각하는 신학적 과정이다. 그래서 나는 무조건 훈독에 하고 아버님 말씀 믿고 그대로 막 따라서 막 절절절 그거면 신학이 필요 없지. 근데 내가 보는 그 관은 뒤집어서 생각을 하는 거야. 현실을. 그래서 누가 하나님이 귀히 여길 거냐 이거야. 세례 요한을 귀히 여길 거냐, 베드로를 귀히 여길 거냐. 그렇기 때문에 실적이야, 실적. 실력과 실적. 이것이 우리가 가는 길이지, 우리가 내가 잘못하고 뭐 잘못 저지르고 이것은 뒤에 문제야, 뒤에. 예. 그래서 내가 신앙생활 할 때 실적이 중요하고 자잘못이 보다도 실적이 더 중요하다. 그리고 하나님은 선택한 자가 있지만은 선택하지 않은 자도 구원을 받을 수 있다 이거야. 예. 그래서 이번에 우리 집에 일어난 사건 모든 일을 종합해 볼 때 내가 이번에 세 번이냐 네 번이냐 코로나까지 걸려가지고 세 번의 생명의 길을 넘 왔다 갔다 했어요. 예, 그것도 순간 그 하루나 이틀만 더 있었어도 피가 머리에 그 뭐야 머리 뭐야 속에 들어있는 거 뇌를 덮여가지고 살 수 없어요. 그래서 대부분 사람들이 뇌수술 해가지고 살아난 사람이 많지 않아요. 벌써 피를 토했다, 피가 넘쳤다 그러면 그 뇌졸중이다 그러거든. 그냥 피가 통해버리면 뇌의 그 컴퓨터가 다 정지가 돼버려요. 그냥 모든 게 정지가 돼버리는 거야. 컴퓨터 정지되는데 정지 안 되겠어? 근데 그러면 이 영계를 우리가 어떻게 접속을 해야 되냐? 보통 악령하고 선령이다 그랬잖아. 근데 그날 그 병원에 가는 날 가려고 생각도 안 했어. 그런데 안 하고 저 엄마 뭐 구두 고치고 다 갖다 주고 이렇게 다 끝내는데 엄마가 하소연을 한 거야. 어? 한 번만 내 말을 들어달라고. 근데 미워요. 8일만 더 있으면은 약 효과가 나타나서 괜찮을 텐데 왜 가냐 이거야. 그 성질이 와락바락 나가지고 어차피 당신 종이니까 오늘 복 좀 해볼게. 그러면서도 인상을 쓰고 간 거야. 병원까지. 그러니까 즉시 내 허락이 떨어지지 즉시 장서방 시켜가지고 장서방 고생 많이 했어. 그래 가지고 하는데 당신 큰일 났어. 뭐 먹고 있어? 그러니까 뭐라고 뭐 무슨 병이냐? 뭐?
파킨슨.
예, 파킨스 약을 먹고 있다니까. 뭐라 그냥 아주 비웃으면서 그 찍은 사람이 지금 피가 쌓였다 이게 뇌가 무슨 파킨스 같은 그런 방정맞은 소리를 하냐. 파킨스는 그 뇌를 호르몬인데 우리 활동을 하고 신경 조직을 원활하게 해주는 하나의 약이지. 이거 피가 덮였는데 어떻게 할 거냐. 그러면 수술 언제 하요? 그러니까 없대 할 사람이. 예. 사람이 없어가지고 모른대. 우리 나 날짜를 모른대. 그러면서 이제 그 사람 조치는 어떻게 했냐면 피가 천천히 그러니까 좀 막아주는 거야. 글로 흘러 들어간 것을. 그러면서 시간을 번 거야. 이제 그렇게 해서 그 계획대로 일주일 만에 수술했는데 그 미국사 최고 자랑하는 그런 실력파가 그 사람이 돼가지고 있어가지고 했는데 드릴로 구멍을 뚫어가지고 속에서 빼낸 거야. 피를 빼내고 봉하는데 피가 동맥이 바로 성기의 쪽하고 동맥이 머리 쪽에 흘러간대. 그러니까 압이 세가지고 엄청나게 피가 나와버리니까 압이 떨어지면 피가 정지돼 버리지. 작동 못하니까. 그래서 그것을 이제 빨리 피를 넣어가지고 공급을 했다고 의사가 그래요. 고생했다고. 근데 그날 바로 내가 병원에 입원한 날 저녁에 이 집에 김용태 회장하고 김 사모님이 하얀 옷을 입고 우리 방에 이렇게 쫙 그 카페트, 하얀 카페트 깔렸는데 그 앉은 거야. 그래서 이것이 무슨 현상이냐. 사모님은 돌아가시도 않았는데 귀신처럼 <laughs> 나타나고, 이제 김용태 회장은 나타났으니까 돌아가셨으니까 이제 송화했으니까 있다 그러지만, 그랬는데 지금 해석을 보니까 이 집안에 악령들이 있는데 악령들을 다 쫓아내고 주인이 성령이다 이거야. 선한 영이기 때문에 나를 살려준 거야. 그것을 예시적으로 나한테 보여준 거지. 그렇게 하얄 수가 없어. 두 부부가. 그러면서 쫙 자정하고 앉더라고. 그날 내가 입원한 거야. 그래서 영계를 우리가 망각하고 이런 쪽으로만 우리가 이렇게 세상을 살면 교류가 안 이루어져.
그래서 그런 걸 생각하고 내가 이번에도 어떻게 해서 일본이 그렇게 원수 나라고 일본 놈이 지금도 일본 일본 그러잖아. 일본 망하기를 소원하고 한국이. 근데 어떻게 그 순간에 우리 자랄 때부터 언어 자체가 일본 놈이야. 그러니까 자동 나도 모르게 원리 속에서 일본 놈이란 말이 나와. 굳어져가지고 혀가. 그러니까 연습이라는 게 필요해 그렇게. 그 정도인데 아버님이 6,500가정을 세워놓고 그 자리에 진짜 예수님 말한 것이 뭐냐 말이야. 원수를 사랑하라. 그럼 너 원수가 누구냐? 나는 다른 사람하고 다 결혼해도 일본 사람은 안 해요. 원수다 이거야. 그럼 너 사랑해야 될 거 아니냐 이거야. 원수를. 그래서 일본 사람하고 결혼해. 6,500쌍이 전부 다 결혼한 거야. 그러므로 말미암아 그가 무슨 고리가 터지냐면은 원수지간을 화해하고 일본과 한국이 부부관계를 맺을 수 있는 조건이 된 거야. 그래서 일본이 못 살면 한국도 못 살고 한국이 못 살면 일본도 못 살아. 만일 한국이 저에게 말고 아프리카 어디 변두리에 지금 우리 한국이 있다면 우리는 그 환경을 벗어나지 못해요. 근데 선진국, 이 아시아에 있는 서양이라 그래. 그 일본이 일찍이 문물을 받아들여가지고 기술이 이렇게 발달됐단 말이야. 그 기술을 우리가 받아가지고 오늘날 한국이 이루어진 거야. 근데 일본 놈이래 지금도. 그냥 한 번씩 뭐가 일이 터지면 막 반가워서 좋아서 유튜브 나온 거 봐봐. 다 덮였어 지금 일본 다 망했다고. 그런데 그 당시에 아버님이 어떻게 해서 그렇게 결정을 내렸는가. 얼마나 고민이 많겠어. 예. 결혼을 축복을 시켜가지고 집에를 보내는데 누가 환영하냐? 할아버지들이, 부모가. 난리가 난 거지, 난리가. 예. 쫓겨나온 사람도 있고 일본에서도 마찬가지야. 그 과정을 아버님이 어떻게 이론적으로 말하겠냐. 연기에서 시킨 거야. 때가 이렇게 됐다. 그래서 우리가 연기에 대해서 이 의식을 하지 못하면 현실하고 안 맞아요. 예. 그래서 내가 하는 일이 지금 악령 역사냐 선한 역사냐. 그리고 내가 아무리 잘못이 있어도 선한 방향으로 한 게, 말씀은 뭐냐? 어떻게 살아라. 이걸 가르친 거야. 말씀이라는 게. 얘 메시아를 만나? 말씀 들으려고 만난 거야. 이렇게 살아라. 이건 하지 마라. 이 말을 듣는 것이 메시아를 만나야 할 이유단 말이야. 우리 간단해. 왜 메시아를 만나고 메시아를 모셔? 그 다음 과정은 뭐냐? 내가 메시아를 만났고 메시아를 모셨으면 내가 메시아가 되는 거야. 세상에 그런 이야기가 어디가 있어요? 내가 메시아가 되어야 하나님하고 나하고 친구가 된 거야. 부자지 관계가 이루어진 거란 말이야. 그래서 그런 과정을 우리가 딱 전체적으로 총괄적으로 읽고 있다면 내가 오늘도 메시아를 만났을까?
제일 쉬운 게 메시아를 만나는 과정은 축복 과정이야. 축복 과정이 부모란 말이야. 근데 그 부모도 제대로 공부도 못하고 덜렁덜렁 따라오니까 세월이 가버린 거야. 그래서 내가 말하는 그 말씀, 그러니까 훈독을 해라, 훈독을 해라 그 말은 뭐냐면 말씀에 접목을 해라 거야. 내가 피를 흘릴 때 피가 돌아가는 그 피와 같은 그런 말씀을 우리가 받아들이라. 그래서 말씀을 받아들이면 메시아를 모시고, 메시아를 모시다 보면 내가 메시아가 되는 거야. 그러면 별별 말과 행동을 해도 원리를 벗어나지 못해요. 예. 그 사람이 하는 말이 너무 반발적이다, 너무 시대에 빨리 나간다. 그건 하질 못해요. 그래서 예선이 엄마한테 내가 그랬어요. 예선이도 교주를 만들어야 되겠다. 교주. 교주가 뭔지 알아? 종교를 만든 교주라. 근데 영어로 주교라 그래. 주교. 말하자면 그 목사들을 타지로 보내가지고 <clears throat> 그 목사, 그 교회 대신자로 세운 그 주교야. 가장 강력한 그 리더란 말이야. 그 이제 그런 그 주교인데, 그 주교가 뭐 내가 교주가 되는 것이 바로 주교거든. 내 말씀을 가르치고 또 내 말 가르치는 건 다른 거 아니야. 내 행동을 그렇게 보여주면 돼. 봉사하고 희생하고 서로 마음이 가깝고 하면서 점차적으로 길러나가요. 내가 말을 못해. 그러면 돈 주면서 너 가서 술 받고 오란 말이야. 한국으로 보내기도 하고 딴 데 보내기도 하고. 그게 내 말씀이지 내가 말할 필요 뭐가 있어. 이거 교주가 되는 거야. 그리고 교주가 뭐 수백 명이 있어야 교주인가? 어떤 종교도 한 명부터 시작해요. 한 두서너 명에서. 지금도 탄탄히 되고 있어. 근데 돈 넣어가지고 조직 만들어서 하면 그 종교는 없어져 버려요. 이상하게 없어져요. 그래서 우리가 돈이 없다고 무슨 조직이 없다고 그 교주가 안 되는 게 아니야. 그러니까 우리가 나도 하나 교주다. 교주단 말이 뭐야? 메시아 아니야? 교주가 메시아야. 그래서 내가 가야 할 길은 메시아인데 메시아가 되는 과정은 믿음의 기대, 실체 기대, 메시아에 의한 기대를 씌워야 되는데 아담 가정부터 모든 가르침이 메시아에 의한 기대야. 원수를 사랑하라 해놓고 사랑한 사람들이 있어? 모슬렘 사랑해? 기독교가? 사랑하는 사람이 없어요. 그러니까 실천을 실천 못하고 있는 거야. 그 아버님은 모스크바까지 가고 북한까지 가가지고 이 평정을 해놨잖아. 그러니까 아버님 하신 말씀이 앞으로 후손들은 절대 동족 상잔이 없다. 동족끼리 싸우는 일 없다. 그렇게 나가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영적 세계를 의식하면서 내가 지금 해야 할 일이 뭐냐. 나는 비록 못났고 작지만 교주가 돼야 돼. 교주가. 캐토릭 언어로서는 주교. 그 영어로 봐보라고. 뭐라고? 교주를 뭐라고 쓴가?
그래서 오늘의 중요한 그 패턴이 뭐냐면 인생의 모든 것을 통틀어서 해야 할 일이 뭐냐? 메시아를 만나고 모셔서 내가 메시아가 되는 거야. 다른 게 햇소리 하지 말고 그냥 교회 그만두고 하니까 다른 뭐 이상한 거 쓴다고 써서 보내고 그러는데 그것이 아니고 내가 메시아가 된다면 어떻게 될 것인가? 영계를 감지할 줄 알아야 돼. 영계를. 예. 무슨 일이 벌어진가? 영계를 감지할 줄 알고 내 양심대로 오늘 하루를 살아야 돼. 예, 그러면 하나님의 가치예요. 힌트를 줘. 예. 그래서 하나님이 감동도 시키고 인도도 하고 또 가르치기도 하고. 그래서 이번에 그렇게 어려운 내가 수난을 통해서 또 뭔 좋은 일이 벌어진다. 기대를 건 거야. 소망 속에 살아 우리가. 그래서 이번에 얼마나 염려스러웠냐면 수술도 중요하지만은 내가 지금 공동묘지 사놨잖아. 글로 가냐 집으로 돌아오냐. 근데 반반이야. 만일에 너무 심해서 못하면은 그것도 끝. 근데 의사가 발끝 하나 잘못 만져버리면 골이 이상이 생겨버려요. 그러면 평생 뭘로 사냐? 그 장애자로 살아. 말도 못하고 경력도 없고. 그렇게 위험하다. 그렇지 않으면 이제 무덤으로 가는 길이야. 무덤으로 가는 것이나 여기서 사는 건 똑같지. 무덤 가는 게 더 낫지. 그렇게 세상을 어떻게 살겠나. 그렇게 염려 속에서 수술한 순간까지 염려 속에서 사는데 얼마나 세상이 고맙냐면은 한 100명이 붙은 것 같아. 간호원들이. 처음부터 시작. 그 쭉 하는 게. 100명이 붙어서 이렇게 하는 걸 보고 아, 고맙구나. 그리고 돈 이런 1달러도 안 들고 말이야. 무료고. 그래서 하나님이 도와주면 이렇게 도와준구나. 하나님도 그렇게 기회를 놓쳐버리면 하나님도 못 살려 사람을. 근데 묘하게 엄마를 통해서 이렇게 이제 일이 진행되는데 거기서 뭘 느꼈냐? 아버님 그 말씀을 강연을 들을 때마다 하나님이 어디가 있느냐? 하나님은 누구를 통해서 보냐면 부인을 통해서 본다. 자기 부인을 통해서 하나님이 보인단 말이야. 그 말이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못 알아들어서 부인한테 잘해주고 부인한테 좋게 해주면 그 하나님이 그가 그 자리가 하나님이구나. 그게 아닌데 하나님 그 부인한테 복종을 하고 부인한테 하니까 누가 살려줬어 나를? 누가 살려줬어? 하나님이다 하나님. 그렇게 고맙고 감사한 일이 그 하나님 아니고 누가 하겠어? 그래서 부인을 통해서 하나님을 볼 수 있다. 그때 깨달은 거야. 아, 앞으로 인생길은 그렇게 살아야 되겠구나. 예. 이게 부부관계가 이런 관계야. 그러니까 만일에 세상에는 완벽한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그 남자를 만나더라도 남자를 내가 길러야 되겠다. 키워야 되겠다. 읍소란 거야. 한번 소원 들어달라고. 엄마가.
그 정도 되니까 내가 말을 들었지. 아, 미워 죽겠어, 미워요. 말하는 게 열흘만 참으면 되는데. 그래서 그런 걸 보니까 우리가 오늘 해야 할 일은 첫째, 제1단계 우리가 가는 길은 메시아를 만나서 메시아를 모시고 메시아가 되는 거야. 이 과정이 인생의 순례길이다. 예. 누구도 이 말은 할 수 없는, 감히 생각지도 못하는 내용이 많은데 우리 식구들은 다 알고 있으면서도 뻘짓하고 있어. 전부 다 잘못하면. 예. 종교 원리가 어떻고 뭐 제3메시아가 나와야 된다고 별별 이야기가 다 나오는데 이미 천도, 이 모든 천도가 그 말씀으로 주어졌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천도만 잘 익히면은 우리는 자동 역사가 벌어져요. 집안도 잘 되고, 예, 세상도 잘 되고. 그래서 우리가 지금 내가 이번에 낙가래상하고 약속을 했거든. 옛날에 한참 신앙 있을 때는 낙가래상하고 약속을 했어요. 둘이서 아카데미를 하나 세우자, 학교를 세우자 그랬어요. 예. 그래서 미국은 5,000불이면 재단만 허가 받아요. 그럼 거기서 재단 허가 받으면은 사람 데려다 강의도 할 수 있고 다 할 수 있는데 막 사람 떼그려 데려다가 막 억지로 전도에 살 필요 없어요. 한 사람 한 사람. 예. 우리 집이 뭐 강의할 데가 없냐, 잠재울 데가 없냐. 이 집을 사는 것도 기적이지만 사놓고 보니까 이제는 방법이 떠올라요. 아, 이 집을 중심해 가지고 아카데미를 세워야 되겠다. 그러니까 이제 그런 이제 가상이 있는데 일단은 상징적으로 한번 해보자 이거야. 응. 상징적으로 누구든지 접목을 시켜서 아카데미 된다면 그 사람 안내자가 누구야? 교주가 되는 거야, 교주. 그 사람 돈 투자하고 자기 정성 바치고 그 사람 교주가 따로 있어. 그래서 그 빈말이 아니고 허언이 아니고 우리가 가는 길은 내가 교주가 되는 거, 내가 메시아가 되는 거. 교주가 높아, 이 메시아가 높아. 중요하다고. 그래서 이 말하자면 꿈에 영계에서 움직이는 그 일을 감지를 할 수 있다는 게 대단하고 또 나한테서 아이디어가 나와요. 내 머리를 통해서. 이것이 바로 영계가 통하고 있다 그 말이에요. 영계하고. 그래서 이번에 주는 길게 하면 내가 너무 길을 많이 뽑아내니까 힘이 없더라고 낮에. 그래서 오늘 이 정도 짧게 하고 끝내자. 기도합시다. 사랑하신 하늘 부모님, 존귀하시는 천진 참부모님, 오늘도 아버지께 사랑하셔서 우리 귀한 예선이하고 사랑하는 아내와 같이 이렇게 훈독 예배를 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사랑하신 하늘 부모님, 인간이 사는 순례 과정이 너무나 명료하고 당연한 길이라는 것을 저희들이 오늘 기억하고 영원히 잊지 않기를 원하옵니다. 아버지께서 오늘도 함께 하시고 이질도 함께 하셔서 내가 교주다, 내가 메시아다, 내가 하나님을 모시고 살고 있다는 개념을 확실히 저희들이 안고 생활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감사드리올 적에 축복을 중심가진 김종환 한글의 가짐으로 보고하며 아뢰었사옵나이다. 아주 이상으로서 마치겠습니다.
아주.